예전에 제가 대학교 때 다닐 때였습니다. 대학교를 크리스천 대학교로 이제 다니게 되었는데요. 저는 기숙사 생활을 대학교 때부터 하게 되었습니다. 그 기숙사 생활을 하게 되면 이제 집에서 평소에 제가 생활하던 물건들을 다 짐을 싸서 한 학기 동안 생활해야 되는 것을 이제 부모님과 함께 차를 타고 그 기숙사에 딱 이렇게 어 이사하는 것도 아니지만 그 어떤 일정한 물건들을 가지고 그곳에 가서 짐을 옮기고 또 그렇게 하는 그런 아주 어, 그러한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곳으로 이제 처음 부모님을 떠나서 저는 가는 마음, 그 설레는 마음을 안고 딱 그 새로운 곳으로 또 낯선 곳으로 부모님과 떨어져서 처음 이렇게 생활합니다. 그렇게 지-, 기숙사에 짐을 싸고 이제 부모님과 차를 타고 가면 이런저런 얘기들, 또 부모님이 또 신신당부하는 말들, 참 많은 내, 내용들이 오고 갑니다. 그럴 때에 말, 그때마다 부모님이 딱 한 학기마다 이렇게 짐을 옮겨주시면서 저에게 해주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매번 떠나면서 말씀과 기도를 늘 빼먹지 말고 해라, 이렇게 저에게 말씀합니다. 참 어린 나이에 철없을 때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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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지, 이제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나에게는 아주 좋은 또 재밌는 그런 것이 기다리고 있는데 어, 부모님들이 있으면서 신신당부하며 또 식사하시고 그렇게 떠나시는 것을 보았을 때 지금 와서 돌이켜보면 또 신명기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하면서 보면, 아, 이렇게 발길이 떨어지지 아니하는 게 부모의 마음이구나. 부모님은 그렇게 제가 아, 말씀에서 조금 더 가까이 하나님의 말씀에 이끌려 살아가는 것을 원하시는구나. 그렇게 마음의 간절함과 어떻게 보면 떠나지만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는 그러한 모습들을 상상하게 되었고 또 이 묵상을 하면서 느껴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이십칠 장 말씀, 점점 신명기서 말씀이 더 다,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명기서 끝나는 그 시점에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모세가 죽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이 마지막 그의 당부이며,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가에 들어갈 때에 그 부모의 마음, 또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가에 들어가서 이제 혼자서 모세 없이 살아야 할 터인데, 자신이 이제는 함께 가지 못할 터인데, 이제는 참 그 타지에 보내는 부모의 마음으로 이 글을 하나하나 쓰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그런, 그러한, 어, 모세의 마음과 심정을 가지고 오늘 한번 이렇게 일 절부터 차근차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일 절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명령을 너희는 다 지킬지니라.
한마디로 지금까지 이 모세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주셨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던 그 율법과 율례들을 어떻게 하라고 하셨지요? 너희는 다 지킬지니라. 다 지킬지니라. 한마디로 이 명령을 너희는 다 순종하고 그 명령을 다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흥미로운 건 이제 요단강을 건너 들어가는 순간에 그 초입구에 있습니다. 이제는 요단강을 들어가야 하는 백성 가운데 이제 앞으로 모세는 그들을 이끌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지 못합니다. 이제는 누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갑니까? 이제는 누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하고 그 자신의 삶을 알려주게 되어 있습니까? 여러분, 자세히 보면 이 율법과 말씀이 모세의 역할을 대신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이 애굽 땅에서 구원해낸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하나 모세가 목양하며 하나님의 말씀은 이것이라고 하나하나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잘못됐을 때에 하나님께서 무엇인지 만나 메추라기를 공급해 가면서 하나님의 이적과 역사를 일으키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단강을 건너가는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율법과 그 말씀을 주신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이 율법과 언약궤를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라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절, 삼 절, 사 절, 십이 절에 계속해서 반복되는 한 단어가 있는데 그것은 요단을 건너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제 요단을 건너가고 난 이후에는 다른 우리는 이제는 모세가 아닌 이 율법과 언약이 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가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까지도 하나님께서 이끌어 오셨습니다. 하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모세라는 한 지도자를 통하여 주셨다면 이제 하나님 말씀이 이들을 이끌고 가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여호수아 삼 장 사, 여호수아서 삼 장 삼 절을 보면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 다음에 삼 장 육 절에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서 건너라 하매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의 앞서 건너니라. 이제는 그 언약궤라는 하나님의 말씀의 상징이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을 앞에 두고 행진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통하여 이, 이 가나안 땅을 한 곳 한 곳을 정복해 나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의 삶을 이끌고 나갈 때에 여호수아서에서는 요단강이 서는 역사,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역사, 그들의 삶에 있어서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통한 역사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너희를 이끌고 나아갈 것이고 너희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이끌림을 받는 삶을 살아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너의 삶을 이끌어 나갈 때에 너희는 축복의 삶을 살 것이며 그 말씀의 이끌림을 받지 못하는 삶을 살게 된다면 하나님의 저주가 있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계속해서 보면 이 절과 삼 절을 한번 같이 볼까요? 이 절과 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요단을 건넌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는 날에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요단을 건넌 후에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네가 들어가기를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하리라. 여러분, 이제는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의 모호함이 되면 우리에게 찾아 다시 돌아와야 하는 그곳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모세가 명령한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 이 말씀 이 절과 삼 절 말씀에 명령하신 큰, 큰 돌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는 것과 두 번째로는 모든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한다는 것을 적고 있습니다. 이 절 삼 절에 보면요. 여러분 예상하시다시피 큰 돌을 세웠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말할까요? 모든 사람이 잘 보이도록, 또 멀리서도 잘 보일 수 있도록 그 큰 돌을, 그 하나님의 율법을 적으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어디에 가든 어느 곳에서나 어느 곳에서나 삶의 일터에 나오든 아니면 자기의 가정의 생활에서나 하나님의 큰 돌을 볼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도 지켜야지. 저 말씀이 나의 삶을 이끌고 가는 것이 나의 삶이 되어야지 라고 다짐하며 다짐하며 또 그것을 적은 것도 모자라서 석회를 발라 잘 보이도록 또 잘 새겨지도록 이렇게 잘 석회로 딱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하고 주의하여 또 멀리서도 어디서든 하나님 말씀을 집중하여 보고 묵상하라고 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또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이 다가 아니라 그 큰 돌에 하나님의 말씀을 모든 율법을 적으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서 주목해야 하는 것은 십계명만 적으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육백십삼 가지가 주신 하나님의 모든 이 율법 하나하나를, 모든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구절 한 구절 하나님의 말씀을 다 받고 다 지키는 그러한 삶을 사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내 하나님의 말씀을 취사 선택하여 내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 한마디를 가지고 나 하나님은 공의와 공평과 하나님의 때로는 징계가 있다라는 말씀을 때로는 외면하며 살아갈 때가 있지 않습니까? 또 때로는 하나님은 공의와 공평하시다라는 그 말씀 하나를 가지고 사람들에게 그 잣대를 들이대며 우리는 사람들에게 상처를 입혀주고 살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비록 하나님은 또한 사랑의 하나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오늘 여기서 말하고 있다는, 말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모든 율법을 우리는 다 지켜 행해야 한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팔 절 말씀에 다시금 리마인드 시켜줍니다. 너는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돌들 위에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할지니라. 여러분, 말씀에서 이렇게 계속해서 한 번만 적어도 되는 것을 반복하고 적고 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그렇게 중요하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명심하고 기억해라라고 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에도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은 증언하는 이 말씀 외에 더하면 하나님의 이 재앙들이 그에게 더할 것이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하여 버리면 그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리라. 하나님은 경고하십니다. 하나님 말씀 모두를 하나님 말씀으로 듣고 알고 지켜서 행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빠뜨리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없는지, 이 말씀은 때로는 나에게 불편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셔 그러는 그러한 어떠한 자기 합리화로 그냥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여러분 오늘 한번 곰곰이 생각하시며 고민, 묵상해 보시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오 절부터 칠 절 말씀에서는 하나님은 이 모세를 통하여 예배에 대한 말씀을 주십니다. 오 절, 육 절, 칠 절을 보면요, 이 율법들의 내용들을 다 적은 돌들을 세우고 무엇을 말하라, 무엇을 하라라고 말하고 있냐면 하나님 여호와께 제단을 만들어라, 즉 예배를 드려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배를 드려라. 예배를 드리는 이 부분에 있어서 모세는 또 두 가지를 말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쇠 연장을 대지 말고 다듬지 않는 돌로 그 제단을 쌓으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배는 그 말씀에 대한 순종함에 대한 부분을 또한 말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보면 쇠 연장을 대지 말고 다듬지 않는 돌 제단으로 쌓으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딱 한마디, 형식과 그 돌과 그 쇠 연장을 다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무엇이 중요합니까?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것.
그 예배의 대상이 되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 바로 이 예배의 본질이라고 우리는 계속해서 주일 말씀을 통하여 듣고 있고 배우고 있으며, 또한 이 말씀에서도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배의 본질 되시는 그 하나님께 집중하라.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일, 일문 일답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라는 것. 여러분, 오늘 여기서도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집중해야 하는 것은요, 그 돌을 얼마나 아름답게 다듬고 그것을 제단 위에 쌓는 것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보다 우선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를 앞서 나가서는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것이 자칫 우리에게 형식과 예배의 어떤 틀이 필요 없다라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분명 여기서 제단을 쌓으라고 말했고요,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고 말했다는 것은 그러한 형식을 취하여 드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돌을 다듬고 그 안에서 돌을 취사 선택하여 그것을 세우며 거기에 주인은 집중과 그것을 집중하는 그 시간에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요. 우리가 예배드리는 대상, 전능하신 하나님이 중요한 것이지 나의 전통과 나의 형식이 중요하다는 것이 아니에요. 또한 우리가 드리는 대상 예수 그리스도가 중요한 것이지 내가 차고 있는 십자가의 목걸이나 그 십자가의 그것이 중요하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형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체가 중요한 거예요. 그분이 우리의 삶에 찾아오시고 그분이 나의 삶에 역사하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떠한 틀과 어떠한 형상이 아니에요. 분명 하나님께서는 이 예배의 임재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시고 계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와 만나자라고 초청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사야서에 너무나 무서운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수많은 그 피의 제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도 그 예배를 받지 않으세요. 왜요? 형식이 틀렸나요? 아니요. 형식은 너무나 잘 취해서 너무나 좋은 것들로 하나님 올려드렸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마당뜰만 밟고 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교회는요, 예배당을 찬양하는 게 아니에요. 이곳에 임재하시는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그 임재 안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구약에서도 마찬가지로 나와 만나자, 나와 교제하자, 오늘 그 깊은 임재의 자리로 나아오라라고 여러분에게 초청하고 있을 줄 있다, 있, 있, 있으심을 여러분 명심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일 예배와 매일 일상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우리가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예배는 하나님께 대한 순종임을 말하고 있어요. 내 예배에 하나님의 임재의 자리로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리까지 나가는 것이 바로 이 예배라는 사실이에요. 구 절, 십 절 이 말씀을 보면 오늘 네게 명령한 명령 규례를 다 지킬지니라. 하나님의 말씀은요, 오늘 이 주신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딱 명령을 순종하라, 지키라라는 말씀을 딱 앞뒤로 두며 예배라는 말, 예배에 대한 부분을 적고 있어요. 그 뜻은요, 말씀으로 시작하여 순종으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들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들었던 것을 들어 나아가서 그 진중에, 이스라엘 진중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율법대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예배의 삶일 줄로 믿습니다. 사무엘사 말씀에 이렇게 말하지요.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라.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묵상이 더 깊어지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원해요. 그래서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이며 이 예배에 대한 본질은 무엇인지, 오늘 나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온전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이 무엇인지를 발견하는 그 귀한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마무리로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잠잠하여 들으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누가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일 절부터 십 절까지는 아홉 번이나 반복하고 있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잠하여 들으라. 잠잠하여 들으라. 너희가 지금 들어가는 그 가나안 땅에 흥분되고 너무나 걱정되고 염려되고 또 때로는 그것이 긴장되기도 하고 때로는 그것에 들떠 있는 마음은 알겠는데 잠잠하라, 들으라. 너희에게 중요한 오늘 이 하루의 삶의 메시지는 바로 예배와 말씀을 붙잡지 않고는 너희가 살아갈 수 없다. 하나님 말씀이 너희를 이끌어가고 있는 삶을 살지 않는다면 오늘 너희의 삶은 실패할 수밖에 없고 뒤에 나오는 그 저주의 말씀들이 너희에게 임할 거야. 그러기 때문에 너희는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이 너를 이끌어가는, 그래서 너희는 순종의 하루를 살아가게 돼야 될 줄로 믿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권면하고 있어요. 오늘 하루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다 듣고 지켜 행하는 자리까지 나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하고 권면드리겠습니다. 내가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며 따르는 자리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